지금
여보세요.
행님이요, 온 바다에 바글바글 난리 났다는데 안 가는겨?
내일 갈 낀데.
안녕하세요. 마마의일상입니다. 오늘은 20일 지금 4시 26분입니다. 지금 학꽁치 낚시하러 지금 출발합니다. 오늘은 저 혼자 학꽁치 낚시하러 갑니다. 현장에 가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6시 59분입니다. 얘가 지금 요즘 학꽁치로 핫한 곳인데 정말 많이 오시네요. 해가 뜨면 채비를 해가지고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새우가, 녹았던 새우가 얼었어요. 이렇게. 얼마나 낚시가 추운지. 어이야, 큰일 났대. 얼어버려가지고. 그냥, 뭐가 한번 던져봤는데, 바로 고기가 한 마리 물어주네요. 던지지 말자. 고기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새우가 얼어가지고, 아, 큰일이네. 물에 좀 담가놔야겠다. 새우를 잘게 뜨고. 오늘은 늑지, 아침에 안 보기 때문에 늑지를 사용했습니다. 그렇게 멀리 안 던져요, 지금은. 고기가 있네. 바로 왔다. 지금 1타 1피로 오네, 1타 1피로. 두 번 던지는데 두 번 물었어요. 일출. 또 왔어. 야, 찌가 안 써였는데, 물고 있다, 물고. 여기 던지면 1타 1피로 올라옵니다. 또 왔다. 학꽁치에 1타 1피로 오나. 와. 던지면 뭐, 던지면.
찌가 안 보여요. 예, 자작지. 저 거는 이제 물면 누워요. 아, 뛰는 거 봐라, 고기. 밑받쳐내도 고기가 막 뛰어요. 고기 막 올라온다, 이제. 여기저기. 아싸. 지금 위에는 조금 씨알이 자랐어. 제가 수심을 좀, 마리수를 조금 작게 잡더라도 씨알 큰 거 잡기 위해서 수심을 좀 열하니까 역시 씨알이 크네요. 이거는 따라서 씨알 큰 놈도 안 놓치려고 오늘은 뜰채 큰 놈들 잡기 위해서 수어도 좀 크고 수심도 조금 더 좋습니다. 한 4m 20 정도 살짝 그리고 밑밥을 너무 멀리 안 던지고 한 반 정도 끼고 또 가까운데 멀리 던지면 고기가 나가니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는 11을 먹고 되겠다. 지금 연두찌로 바꿨습니다. 연두찌 3호로 바꿨습니다. 연두찌보다 이제 해가 떠서 연두찌도 3호가 잘 보입니다. 그래서 3호도 바꿨습니다. 바로 물어주고 고기는 많네. 와, 계속 올라온다. 지금 고기를 멀리도 있는데 앞에도 있습니다. 앞에도 잘 있으니까, 많이 있으니까 앞에랑 공략해 볼게요. 가지고 가져간다. 바로 가져가는 던지자마자. 앞에도 많이 있네요, 고기가. 와, 온바다가 고기. 지금 고기가 앞에 있으니까 가져간다. 아싸, 아싸. 거의 뭐 1탈피래, 1탈피. 고기가 1탈피로 옵니다.
사장님, 바늘 사이즈 한번 봐줘보세요. 이거 바늘.
잠시만, 사장님. 아, 너무 큰데, 사장님.
크죠?
예, 몇 호 쓰시는겨? 한 7호 넘겠는데.
네, 7이 넘어가요.
커요, 사장님.
아, 그래서 이게.
작은 거 쓰셔야 돼요.
아, 그래요?
예. 지금 한 5 정도 쓰시면 돼요.
사장님 바늘 한번 봐야 되겠다.
적어요?
엄청 작은가 봐, 사장님 거는?
저 5, 5.
한번 봐봐요.
지금 바늘이 휘어서 그런데, 바늘 타죠, 사장님. 애들 예민할 때는 탑니다. 지금은 안 예민한데?
지금은 안 예민해서 바늘 안 타기 싶은데, 사장님. 애들 고기만 많은데 뭐 예민하겠습니까?
사장님 것도 엄청 크네.
바늘요?
네, 그니까.
뭐 바늘?
아, 진짜 엄청 커.
아, 그쵸, 그쵸. 오늘 제가 바늘 큰 거 쓰거든요, 지금. 원래 이거보다 작은 거 쓰는데 오늘 고기가 많아서, 아니, 예, 그래서 그냥 쓰고 있습니다.
고기가 많아서 그냥 괜찮다.
그냥 써도 될 거예요, 아마. 찌가 떨어진 부분에 고기가 많아요, 이거. 딱 견제만 해주면. 견제. 다시 한번 견제. 가져갑니다. 왼쪽으로 가져갑니다. 가져갑니다. 왔어. 바람이 생각보다 좌에서 우로 많이 부릅니다. 던져마자 바로 물었습니다. 던져마자 바로 물었. 근데 이거는, 아, 또 들어갔다. 또 들어갔다. 던지면 바로 들어가네. 보셨죠? 던지면 바로 들어가요. 고기가 많아가. 학꽁치가 얼마나 많은도. 던지면 바로 들어가, 던지면. 씨알 좋은 거는 뜰채. 씨알 좋은 거만 뜰채로.
시작해요.
거의 끄트머리 있잖아요. 살짝 걸려와요. 이 큰 놈이. 근데 그만큼, 저만큰데도 예민해. 그거 살짝 걸려오네요.
사장님 이게 찌가 잘 보이나 봐.
안 보인가요?
안 보여.
그래요? 저는 잘 보이는데. 이게 쑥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옆으로 째잖아요.
저도 옆으로 가서 이렇게 있는 것 같던데.
예. 3으로 하면 예민하게 다 받아줘요. 아무리 예민해도. 씨알을 조금 굵은 걸 잡기 위해서 수심을 1m 50. 마리수는 잡았으니까 씨알을 큰 놈을 선별하기 위해서 지금 수심을 1m 50까지 줬습니다. 지금 찌 주변에 난리에 난리. 바로 가져가네. 또 왔어.
채비가 착수만 되면 바로 입질해. 지금 시간이 10시 12분. 10시 15분인데, 아직까지도 고기는 잘 나옵니다. 가자는데 저 연주치 3호도 싹 가자는 게 아니고, 자물자물자물 그래요. 얼마나 입질 예민한도. 딱 건드려주고, 건드려주고 바로 가져간다. 이야, 건드려주고 가져간다. 또 있잖아. 이야, 뭐 던지면 들어있잖아. 던지면. 1.75-430, 예, 2500번이, 그리고 원줄 2호, semi floating, 그리고 변절기에 오늘 바람도 많이 불고, 그래서 저는 지금 그 셔틀콕을 넣고, 그 다음에 연두찌 3호, 그리고 봉돌 G7, 목줄은 지금 처음에 매다 줬는데 짧아서 지금 50cm 되고, 전체 수심은 1m 20, 그렇게 낚시하고 있습니다. 고기가 정말 많습니다. 지금 보면은 40분. 저는 철수합니다. 저까지 고기가 너무 많네. 저기 찌 있는데 고기가 바글바글합니다. 지금 학꽁치가. 오, 씨알 좋다. 이봐. 오, 씨알 좋다. 또 씨알 좋네. 또 빠졌다. 장만을 해야 되겠다니까. 여기저기 막 올라온다. 여기저기 막 올라와. 저도 올라오고. 거기 여기도 올라오고. 여기도 오고. 고기가 진짜 많아서 아무나 다 잡습니다. 그냥 밑밥 안 쳐도 모르지. 얼마나 많은지 고기가. 이거로 봤다. 오, 봐라. 막 온다 봐라. 학꽁치가 진짜 많습니다. 바로 옆에도 또 오고. 오.
와, 여기서 양쪽 다 나오네. 여기도 나오고, 와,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막 나온다, 막 나와, 지금. 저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이야, 여기서 고기 많이 붙었네. 자, 오늘 저희 조과입니다, 혼자서. 자, 2시 한 10분 정도까지 낚시를 했는데, 지금.